어제도 오늘도 새신랑 양준혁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NC 다이노스의 타순입니다. 1번에 이명기, 2번에 오늘 박준영 선수가 들어와 있고요. 3번에 나성범, 4번에 양의지. 4경기에서 2승 1패, 2.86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루친스키 선수인데 1번에 김상수, 2번에 구자욱, 3번에 피렐라, 4번에 강민호. 4경기에서 1패, 5.91의 평균 자책점.
힘으로 우선으로 눌러주는 그런 피칭이 돼야 됩니다.
센터 쪽으로 타고 날아갑니다. 중견수 뜁니다. 뜁니다. 잡을 수 없는 곳으로 갑니다.
아, 넘어왔어요.
원바운드로 담장 때립니다. 중견수 키를 넘기는 안타. 어제 멀티히트의 타격감 오늘도 이어갑니다.
때문에 140.
스윙 삼진아웃. 오늘 경기 첫 번째 아웃카운트 라이블리 박준영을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3구째를 타격했습니다. 높게 뜬 타구입니다. 중견수 뒤쪽 물러났다 앞쪽으로 내려오면서 낙구 지점 포착 잡아냈습니다. 주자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자 투아웃. 다시 바깥쪽 볼넷입니다.
아, 잘 봤네요.
양의지의 눈이 출루로 이어집니다.
투아웃 잡아놓고 보통 좀 많이 맞더라고요.
몸에 맞는 공이 나옵니다.
아, 빠른 볼.
알테어 선수가 몸 맞는 공으로 출루하면서 주자는 만루가 됩니다.
투수가 불리해지기 때문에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단 말이죠.
3구째
실제 좀 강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헛스윙
아, 좋았네요.
헛스윙 삼진아웃. 2-3만루. 그러나 라이블리 선수 단 한 점도 NC 다이노스에게 내주지 않습니다. 삼진 2개 뜬공 하나, 실점 없이 마운드 내려오는 라이블리입니다. 떨어지는 공을 맞춥니다. 유격수 키를 넘어가는 안타. 오늘 경기 첫 타석부터 안타 기록하는 1번 타자. 바깥쪽에 빠지는 공입니다.
아, 잘 봤네요.
안타 이후에 루친스키 선수가 볼넷으로 주자를 내보냅니다. 무사 주자 2루 1루. 2구 타격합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아,
2루 주자 3루 통과해서 멈춤 주시. 이제 무사 주자는 만루가 됩니다. 에이스 루친스키 선수가 피렐라에게 흔들립니다. 통산 만루 홈런 13개. 카운트 3구 헛스윙 삼진아웃. 무사 만루의 상황. 에이스 루친스키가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어제 3타 3안타거든요.
네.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1루 쪽 파울볼.
네요. 양팀 다.
아, 다시 파울이 되면서 스트라이크 2가 됐어요. 헛스윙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에이스 루친스키가 오재일까지 돌려보냅니다.
역시 에이스 투수다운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네요.
스플리터. 이제는 2-3만루가 됐습니다. 타격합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갑니다. 우익수 낙구지점 포착. 나성범이 처리합니다. 무사만루 단 한 점도 내주지 않은 루친스키. 박해민을 끝으로 삼성의 1회 말 공격 마무리됩니다. 2구째를 날카롭게 보냅니다.
갔어요!
타구 왼쪽 담장 밖으로.
선두 타자 홈런 박성민, 라이블리에게 두 번째 피안타를, 그리고 이 한 방으로 홈런포를 만들어내면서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시즌 세 번째 홈런 박성민입니다.
두 선수가 살아야 돼요.
저런 바깥쪽 공에 당합니다.
아, 슬라이더.
헛스윙 삼진. 선두타자 박준영을 삼진 처리합니다.
라이블리 선수가 굉장히 신중하게 던지고 있어요.
19자를 타격합니다. 마운드 맞고 뒤쪽으로 흘러나갑니다. 김지찬이 처리합니다. 투아웃.
삼성이 또 이렇게 성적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된단 말이에요. 판을 가지고 난 다음에 던지는 거 보고 그 콜업을 할 건지 이제 판단을 한다 겁니다.
오늘 경기 여섯 번째 삼진, 3자범퇴 이닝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투구를 한 것 같네요.
높은 바운드입니다. 깊숙한 수비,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자, 이게 안타가 됐어요.
유격수와 이루수 모두 잡을 수 없는 코스의 안타. 강민호가 오늘 경기의 첫 안타를 선두 타자로서 만들어냅니다.
출루를 했으니까요.
2구째 땅볼이 됩니다. 잡았습니다. 선행주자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무릎 꿇고 1루, 1루에서 아웃이 됩니다.
아, 이게
1루에서는 아웃.
지금 루친스키 선수가 조금 미끄러진 듯 하면서 지금 약간 무릎을 꿇고 1루까지 송구가 됐는데 정확하게 던져줬습니다.
대단하네요. 저 상황에서 송구가 정확하게 갔어요.
예. 저거는 거의 뭐 투지력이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공일까요? 떨어지는 공! 헛스윙 삼진아웃! 루친스키 6회까지 무실점, 에이스의 위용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1대0의 스코어. 2구 타격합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알테어가 수비 위치를 잘 잡고 있습니다. 3구째를 타격했습니다. 2루 땅볼 2루수 건져냈습니다. 지석훈이 안전하게 1루로 투아웃입니다. 빠지면서 볼넷. 오늘 경기 두 번째 출루 1번 타자 김상수. 구자욱 선수 앞에 주자가 나갑니다. 땅볼 투수키는 넘겼습니다. 2루수 대시, 2루수 대시!
아!
지석훈이 다시 이 공을 처리하지 못합니다. 또 한 번 구자욱의 타구. 4구 타격, 땅볼 타구 3루수 막지 못해요. 3루수 막지 못합니다. 날카로웠던 이 타구 또 한 번 주자 모두 세이프. 이제 투아웃 주자는 만루가 됩니다. 초구 타격합니다. 3루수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 3구 타격 다시 파울입니다.
떨어지는 공! 삼진아웃! 루친스키가 이 위기를 스스로 해결합니다. 7이닝 무실점 에이스 루친스키였습니다. 가운데 우규민 선수입니다. 지금 불펜에서 가장 기록이 좋은 우규민 선수예요. 9경기 1승의 평균 자책점 제로입니다. 몸쪽 선두 타자에게 볼넷을 허용했어요.
박석민 선수가 뭐 홈런을 쳐서 한 점을 내긴 했습니다만 NC 타선이 너무 묶여 있습니다.
헛스윙. 몸쪽 공에 방망이 돌아갑니다.
아, 돌았어요.
헛스윙 3진. 알테어를 삼진으로 돌려보냅니다. 밀었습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양의지는 2루에서 멈춥니다. 원아웃, 주자는 2루 1루. 헛스윙. 헛스윙 삼진아웃. 이번 이닝의 아웃카운트 2개 모두 우규민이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아, 우규민 선수가 정말 제구가 확실히 지금 들어가요. 실투가 없습니다.
땅볼이 됩니다. 투수 우규민은 잡을 수 없습니다. 2루수 대시 잡았고 1루로 1루에서 아웃됩니다. 이렇게 이닝 끝. 또다시 득점권 찬스를 살리지 못한 NC 다이노스 여전히 1대0입니다. 김진성 선수입니다. 10경기 등판에서 4.15의 평균 자책점 4홀드 기록하고 있는 김진성입니다. 자동차에 빗대서 박해민 선수 별명인데요.
네.
이번엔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안타네요.
풀카운트 승부. 주자는 스타트를 끊었습니다만 공 높게 옵니다.
아하.
볼넷. 높게 가면서 볼넷.
아하.
또 한 번, 또 한 번 2, 3 만루의 위기를 맞게 되는 NC 다이노스입니다. 6경기 6.75의 평균 자책점의 원종현 선수가 8회 투아웃 만루 상황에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원투 카운트. 타격합니다. 김상수 3루주자 홈으로, 2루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역전적 스타 김상수. 침묵하던 삼성의 타선이 8회 말 드디어 경기를 뒤집습니다. 스코어 2대1. 에이스의 승리를 지키지 못한 NC 다이노스입니다.
아, 역시 김상수 선수가 스타네요. 예, 결정적일 때 또 한 방을 또 쳐줍니다.
타격합니다. 이번에는 좌중간 안타가 됩니다.
자, 빠졌어요.
2루주자 3루 통과 홈으로 1루 주자도 돌립니다. 돌립니다. 공연결 홈에서 먼저 들어갑니다.
아,
2타점 적스타 구정. 이제 4대1 스코어. 구자욱은 3루까지 삼성의 공격이 8회 포효하기 시작합니다. 올 시즌 8경기에서 5세이브 6.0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오승환 선수입니다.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대타 전민수
아, 돌았어요.
바깥쪽에 들어옵니다. 루킹 삼진 돌부처 오승환 걷어냈습니다. 2루 스키를 넘어가는 안타가 됩니다.
아,
NC 다이노스도 오늘 경기를 쉽사리 포기하지 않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된단 말이에요.
4구째 카운트는 2-2. 5구째 헛스윙 삼진. 이제 NC 다이노스에게 남은 아웃카운트는 단 하나. 이제 카운트는 2-2. 걷어냈습니다.
아, 홈런이에요.
이 타구를 높게, 이 타구를 멀리 담장 뒤로 넘어갑니다. 나성범의 추격의 투런포. 터지지 않던 NC 다이노스의 중심 타선 오승환에게 투런 홈런으로 점수를 만들어내는 나성범입니다. 이제 4대3의 스코어 단 한 점차. 이제 격차는 한 점차. 지켜봐야겠어요. 헛스윙.